안녕하세요. 다솔 왕자
다인 공주예요.
다솔이 아, 다솔이는 아빠예요.
오늘은 끝말잇기를 한번 가지고 놀아볼 거예요.
네,
<laughs> 끝말잇기를 하는 거지 뭐 가지고 노니?
<laughs> 끝말잇기를 해볼 거예요. 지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자, 끝말잇기를 다인이는 잘 못하니까 다솔이랑 아빠랑 같이 할게요.
가위가위보.
아빠 이겼어. 아빠 먼저 한다.
이게 뭐야?
카메라.
라?
음.
아, 나 끝말잇기 알아.
오빠랑 한번 해보고.
라. 라티오스.
라티오스가 뭐야?
라티오스 포켓몬.
이제 나?
스.
스. 아, 스. 스위스.
스.
<laughs> 스로 시작하는 게 뭐가 있을까?
아니, 저게.
스.
스톱.
응?
스톱.
스텀?
스톱.
스톱이 뭐야?
멈추라는 거.
아, 스톱, 스탑. 그러면 톱도 되고 탑도 되고.
아니, 그냥 스타.
스타.
바나나.
별, 스타, 스타, 타.
바나나.
타조.
조.
바나나, 바나나.
야, 다음에 다인이랑 할게.
좋아해.
그거는 조에다가 히읗이 붙는데.
조?
음.
내일 나올 거야?
조.
응. 조. 조. 조.
조로 시작하는 거 뭐가 있을까?
음. 좋아.
초코이.
네?
조. 조.
뭐가 있을까? <laughs> 뭐가 있을까?
조바다.
삼, 이,
조. 좋은.
좋은.
좋은도 조에다가 히읗이 들어가.
아니야. 조은.
좋은.
응.
은.
좋은은 뭐야?
좋은?
음.
레전드 히어로 삼국전.
<laughs> 알았어, 봐줄게. 은.
이제 치타.
은.
아니,
아니야, 아빠의 차례야.
이.
은은.
아, 나도.
어, 아빠 하고 나서. 음. 은, 은도끼.
끼?
<laughs>
은색.
끼, 끼로 시작하는 거, 끼.
끼끼리끼.
이 끼리끼 뭐야? 땡.
게임이야.
아빠 이겼습니다. 예, 아빠 이겼어. 아빠 이겼어.
나 먼저 할게.
다시 이번에는 다인이도 같이 하는 거야.
응, 나 먼저.
응? 아빠 이겼으니까 아빠 먼저.
안전 친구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로 하자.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예, 가위바위보. 아빠 이겼다. 아, 아빠는 <laughs> 인형.
형.
다인이 형으로 시작하는.
형제!
오!
<laughs> 내가 가르쳐줬어.
이야. 어, 제로 시작하는 거.
제사.
제사? 너 제사도 알아?
어.
어, 제사. 사장.
장.
장. 장으로 시작하는 거.
장영을!
내가 가르쳐줬어.
우와. <laughs> 그래? 장애물, 물.
물장군.
어?
물장군.
물장군이 뭐야?
그 곤충에서 그 물장군.
물장군 처음 들어보는데 물장구가 어떨까?
군, 군.
군, 알았어.
군국.
군, 군인.
인.
인자!
응?
인자!
인자? 인자 어떻게 알았어, 인자를?
내가 아르, 내가 가르쳐줘.
어, 인자. 자.
자, 자석.
자석. 석.
나도 자는이 안 돼.
석. 석. 석회암.
암.
암! 아성!
암석. 그 다음 석.
석. 성류.
석류. <laughs> 류 어렵다. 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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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도 되는 거지. 류니까 유.
유.
유수.
수.
수제비!
수제비.
비.
<laughs> 이거 대단한데?
비옷. 비옷.
비옷. 옷.
내가 다 가르쳐준 거야.
음, 아빠는 옷걸이. 이로 시작하는 거 뭐 있어? 이. 이.
기운끝?
야.
이?
이, 이.
이? 이?
어, 이. 리가 아니고 이.
음. 이?
삼. 이.
나 그냥 아따.
일. 땡.
다인이 졌어.
<laughs>
까.
아니야.
다행이었습니다.
가위 가위보.
뭐? 가위바위보.
가위보.
어, 왜?
가위보.
가위바위보. 다인이 먼저.
음.
야, 가르쳐주지 마.
빠라고 시작하는 거.
아무거나 해. 아무거나.
음. 바나나 할 때 빠라고 시작해.
바나나? 바나나.
나.
음.
음.
아빠요.
너, 너, 너.
아빠요.
일로 가는 거야.
나 꼴등이야.
알았어, 아빠 할게. 나, 나들이.
리, 리모, 이,
이, 이, 이. 응, 나들이.
이, 이는, 아, 아, 제발.
다솔이 오늘 못 빠졌지?
일, 일로 바꿀 수 있어.
아니, 이, 이.
아, 이 뭘로 바꿀?
이, 오늘 다솔이 못 빠졌지?
이!
아, 그, 그냥, 아, 이빨,
그걸 뭐라 그래? 이.
이빨!
이빨, 빨.
맞았어. 이빨. 다인이. 빨로 시작하는 거.
아빠요.
빨대!
어, 어, 빨대.
대, 무,
대나무.
무.
무, 유로 바꿀 수 있어.
안 돼, 안 돼.
유, 무, 유.
무야, 무. 무.
똑같잖아, 하는 거.
아니야, 달라.
우.
<laughs> 무. 무로 시작하는 게 뭐가 있을까요? 일곱 가지 색깔의?
아니. 무한개.
무한대?
무한도전!
<laughs> 무한대?
어.
무한도전!
와, 무한도전.
무한도전. <laughs> 무한도전.
아, 무한도전.
천. 다행히 천.
전기.
전기. 기. 기술.
술?
음.
술잔.
수인장!
오, 술잔.
수인장이!
그 다음 다인이 잔.
나 이번에 안, 안 가르쳐줘.
음, 잔으로 시작하는 게 뭐가 있어?
음, 음, 삼,
삼,
아,
이.
이.
하지 마, 이거!
왜, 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다인이 한 번만 봐주자.
그래. 뭐가 있을까? 잔으로 시작하는 거. 잘 생각해봐. 외할아버지 집에 뭐가 있지? 파란색, 초록색? 밑에 이렇게 조그맣게 나 있는 거 뭐라고 해? 풀 같은 거.
음, 잔, 잔,
잔디!
맞았어. 잔디. 아빠지? 아빠는 디, 디자인.
인, 인자.
음. 인자. 자.
자.
인꼬맹이!
<laughs> 자로 시작하는 거야.
인자, 자, 자, 자.
자.
자동차!
맞았어. 자동차. 차. 차.
이제 내가, 음,
아빠 할 차례야. 차고.
고?
내가 그렇게 하고 싶은데.
음.
고스트 레인저.
고스트레인저? 그게 뭐야?
그거 타플레이트에 나오는 고스트 레인저.
<laughs> 고스트레인저. 저. 다인이 저로 시작하는 거.
저라 저라.
저라 저라.
저라 저라가 뭐야? 땡! <laughs> 자, 보.
가위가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보.
가위바위보. 아빠 이겼어.
아, 내가 하고 싶다, 그거.
아빠 먼저. 이불. 불로 시작하는 거.
불구덩.
<laughs> 삼.
아니. 그 불구가군.
불.
<laughs>
불구덩이.
불구덩이.
알았어. 불구덩이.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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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빨.
이빨. 빨래.
레, 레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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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몬, 몬스터.
몬스터. 터. 터줏대감. 감.
카메라.
<laughs>
감정.
감정.
맞아. 감, 감점. 감점. 점.
감전이래, 감전.
감점이라고 해서 감점.
아, 제가 감전이래.
감,
내가 가르쳐줬어.
아닌데.
아니야. 감전이라고. 아, 감점이라고 해서 감점. 점.
점?
응.
간쪽?
그, 그냥 점.
안 돼, 그거는.
<laughs>
점.
점수.
점수. 수학. 학으로 시작하는 거. 학으로 시작하는 거. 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이, 일, 땡! <laughs> 자, 잘했어. 너무너무 잘했어. 끝말잇기를 해봤어요. 끝말잇기를 통해서 단어도 많이 알고 재미있게 게임을 하면서 하면 좋겠죠? 네, 다음에도 재미있는 게임을 가지고 올게요. 안녕!
구독해주세요.
구독해주세요.
안녕.
안녕!
안녕!